지금 약간 스윙스처럼 말하는데 기분 탓이에요. 여러분 하고 싶은 거 다 해.
여러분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씨발. 색. 따라란.
따라란 따라란.
딴딴 딴딴.
따라리라라리. 사쿠라네? 사쿠라야?
어. 오케이. 어, 보여주지 뭐. 어. 산타.
레고가 왔어요.
이거는
에이에스엠알이야.
레고 아이디어스.
아, 누가 누가 그거 출품해가지고 된 거.
어.
아이디어스.
아이디어스. 열심히 국가의 바다를 지키고 있는 우리 세영이가 보내준 거. 세영아 고마워. 가스키! 가스키야! 가스키! 일단은 이거는 어우! 여러분 항상 송장을 뜯어서 버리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게 다 여러분 핸드폰 해킹이 되고 보이스피싱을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약간 실마리를 주게 된답니다.
그러다 보면 엄마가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아, 항상 나의 취향을 너무나도 잘 아는 나의 프렌드, 우리 아이티 업계를 책임지고 있는 장수가 보내준 매일 우유 초콜릿 스물네 개. 오케이, 잘 먹을게 장수야. 베란다에 놔도 돼? 지금 이, 시, 이 시즌에.
음, 이 시국에 베란다에.
근데 이거는 케이크입니다. 케이크니까 냉동 보관하라네. 던지지 마세요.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기울지 마세요. 뒤집지 마세요. 기울 뻔했습니다. 이건 이따가 깔게요. 이것부터 깝시다.
그건 뭔가요?
모르겠어요. 성인용품 이런 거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더블유아이? 위? 아, 그 성인용 폰좀 아닌가?
성인용품 좀 망냥몰이 제일 괜찮습니다.
홀복 파는데.
홀복이래. 홀복이 뭐죠?
홀복이요?
아, 안 돼!
아, 복.
아, 스물일곱 살 생일 선물로 홀복을 받는다.
취향 저격이네. 매일우유보다 사실상 영양가 높은 건.
아, 그렇죠. 영양가 아까 아, 이거 우리 골프 치는 상백이가 보내준, 아까 그 케이크도 상백이가 보내줬거든요.
아, 케이크도.
박스 냅두고 제품 놔둬야 되는 거. <laughs> 아, 아이고. 이거 공기청정기예요, 이거는.
오, 아, 공기청정기 차량용.
네, 아니 미니, 그냥 미니.
아, 아, 좋다.
아, 아, 가, 아, 가, 아, 가, 아, 가, 아, 아, 가습기, 가습기, 가습기.
아, 아, 상백이 가습기.
상백이 가습기, 가습기.
<laughs>
상백이가 잘 쓸게. 아, 이거는 상우가 보내준 거네. 돌체앤가바나 라이트 블루. 엄마, 어, 인센트.
아, 향수야?
네, 향수. 선물 포장으로 이렇게 나오네요. 카카오톡 선물하기.
아,
이렇게 야무지게 들고 다니라고.
카카오톡에서 나오는 거구나.
오,
꽉이 약간 스웨이드 같다.
오오오오오오오오.
어. <laughs> 어, 돌체앤가바나에서 담배도 나오네.
피부에 정말 좋아요.
도딜 맛있게 드세요.
사용기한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까지. 근데 나는 향수의 유통기한이 있는지 얼마 전에 알았거든? 그래갖고 나 향수 판매원한테 유통기한이 있더라고.
있어?
유통기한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물어봤었어.
향이 날라가나?
어, 이거 향이 좀 발라. 써도 되는 거죠. 쏜다고 막 뭐 약간 식중독 걸리고 그런 거 아니죠? 그러니까.
피부암이 걸린다.
어, 정말 잘 쓸게. 어, 너무 고맙다. 근데 이거 있는 거야. 군대식 박스 뜯기.
와.
여기 하나 이것만 들어있다고 생각하면 믿으시겠습니까?
Are you done?
<laughs>
Are you done?
와.
오.
Are you done? Are you done? Okay, okay.
아, 이거는 그냥 이거를 받은 게 맞는데 카카오에서 이렇게 보냈다.
그거 뭐야, 렉스?
심지어 냉장 냉동이다. 냉장 냉동이다. 여기 안에 이, 이거 하나만 들고 있었던 거예요.
<laughs> 음, 이게 렉스 뭐야?
재원이가 보내준 거. 그냥 손가락 핑거 그렇습니다.
<laughs> 이거 올려야 돼. 이거 올려야 돼. 재원아 울어라.
자, 산타.
아.
산타 있습니다. 아!
뾰족한 거 있어?
아니, 손톱으로 내가 박스 찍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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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건 소원이가 사준 거.
아, 아 소원이. 아,
이거는 레고 해리포터.
없던 건가요?
아, 당연하죠. 있던 거 사면은 저한테 쳐맞습니다.
어. 호그와트인가?
그렇습니다. 호그와트, 이게 불의 잔, 해리포터 사 편 불의 잔에서 나오는 이게 파티 장면.
아, 아, 그 초챙이랑 같이 파티 가는.
어, 어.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초챙은 다른 남자랑 갔어.
<laughs> 초챙 누구랑 가지?
초챙, 어, 죽으네.
아, 캐드릭 디고리. 아, 뒤지네.
<laughs> 삐! 이렇게 춤추는 것도 구현이 가능하고요.
어.
여기 되게 큰, 큰 거인분입니다.
아, 그 헤, 해그리드랑 사랑에 빠지는.
어, 근데 해그리드는 없네?
해그리드 레고 기존 사이즈로 구현이 안 돼서 그런 거 아닐까?
해그리드 있어. 왜 그래?
뭐 있어?
원래는 해그리드 있어. 근데 여기 없어.
어, 저기 덤블도어 있다. 덤블도어 개 귀엽다. 가까이서 좀 보여주실래요? <laughs> 덤블도어 봐.
아, 여기, 여기, 이거, 이거 보이시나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더, 아니, 덤블도어가 존나 귀여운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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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여기 있잖아. 여기 덤블도어.
아니, 오른쪽에 저기 같이 얘기하고 있는 게 존나 귀여워.
아, 여기, 여기. 알버스 덤블도어. 그리고 대망의 my brother가 서프라이즈를 갖다 준 겁니다. This.
반다이죠, 반다이.
반다이가 왜 반다이인지 아십니까? 얘네들이 일본에서 싸움을 못해갖고 다이다를 뜯어 말아. 그리고 반다이입니다. 다이다이에서 반만 있어갖고 반다이입니다.
이거를 아시는 분들은 정말 빅 팬이에요. 지금 약간 스윙스처럼 말하는데 기분 탓이에요. 여러분 하고 싶은 거 다 해.
여러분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씨, 섹스해.
술 먹어 섹스.
씨, 해. 하고 싶은 거 다 해.
사실 더 심한 거 하고 싶은데 지금 <laughs> 세 정도는 인스타에 올릴 수 있으니까 더 심한 거 하고 싶은데 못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섹스도 섹스도 못 올려.
오히려 팔로워가 늘 수도 있어. 오,
보니! I hate 보니! 난 보니가 제일 싫어.
보니가 뭐야?
보니는 삼 편에서 앤디 대신에 사 편에서 나온 얘네들의 주인. 이게 뭐냐면은
한이는
전 좀 맞아야 해요.
이게 뭐냐면은 반다이에서 만든 토이스토리 합체 로봇입니다. 이거 진짜 정말 갖고 싶었었는데 내 돈 주고 사기엔 좀 아까워. 그래서 받았습니다. 제가 뭐 달라고 한 건 아니고 솔직히 말해 까먹고 있었어. 이 존재를 까먹고 있었었는데 보시면은 우디, 불사이, 렉스, 햄, 슬링키까지 다섯 개가 이렇게 합체가 되는 거죠, 로봇으로. 버즈 버전도 있어요. 이렇게 버즈 버전이랑 우디 버전이랑 합체하면은
누가 top이고 누가 bottom인가요?
일단 렉스가 정글이야.
아.
살았다.
<laughs>
<laughs> 아! 그리고 이거는 내가 나에게 주는 선물.
어, 민우가 민우에게.
하, 설레요. 이거 사면서 원래는 구찌 구두 살라고 했거든요. 구두가 사이즈가 없어갖고 구찌 그냥 반지를 샀어요. 반지를 사고 사면서 엄마 생각이 나갖고 엄마 것도 하나 샀어요. 반지 말고 귀걸이. 엄마가 다음에는 이런 거 사오지 말라고 해놓고 좋아해.
오, 있다 있다.
여러분 뻑큐 드세요. 맛있죠? 이렇게 반 변신할 수 있습니다.
우와. <laughs>
제가 저한테 주는 선물 제일 기뻐요. 오늘 이거 끼고 클럽 갈 겁니다. 여자 다 꼬실 수 있겠죠? 난 구찌남이니까.
何もなかった。
이 밑에 있는 건 뭐야? 아, 재원이가 준 거구나. 아, 버릴 뻔했네. 케이크 진짜 오늘 안 먹으면 이거 무조건 버린다.
상배이가 형 케이크 맛있어요 그거?
진짜 개 맛있었어.
어, 존나 맛있더라.
상배가 음식물 쓰레기 봉투가 개 좋아하더라. 그래서.
<laughs> 허겁지겁 먹던데?